안녕하세요, 지영입니다. 오늘은 서양인인 듯 아닌 듯 세미 혼혈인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좀 색다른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오늘은 좀 힘주고 가야 되는 날이다 할 때 하는 세미 혼혈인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니스프리 코랄 블러셔를 이용해서 다크와 착색된 피부톤을 가려줄게요. 이 블러셔는 촉촉하게 발리지만 얇게 밀착되어 잘 밀리지도 않고 벗겨지지 않는 제품이에요. 컨실러가 답답해서 싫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노란 피부톤을 잡아주기 위해 메이크업 베이스를 피부 전체에 고루 펴발라줄게요. 이 녀석은 살짝 밀리는 편이라 얇게 발라줘야 해요. 다음으로 건성 피부에 바르기 좋은 마이 파운데이션 이 점 사를 발라줄게요. 이 녀석은 물에 적신 퍼프와 최강 콤보이기 때문에 퍼프로 찍어 발라줄게요. 마무리로 비비 파우더를 이용해서 기름이 올라올 것 같은 부위에 살살살 얹어줄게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비비 파우더는 가루색이 피부톤과 같아서 위에 바른다고 허옇게 뜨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건성인 저도 잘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텁텁하게 올라가지 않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미샤 쉐딩을 이용해서 윤곽을 잡아줄게요. 쿨톤이신 분들 잿빛 쉐딩 찾으신다면 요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하기도 그렇고 잿빛 컬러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가성비 최고랍니다. 양이 작아서 금방 쓴다는 게 흠이지만 말입니다. 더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목구비를 더욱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줄게요. 외국인들의 특유의 콧대를 만들어주기 위해 푹 꺼진 눈매처럼 눈 앞부분 주위를 쓸어줄게요. 그리고 세포라의 붉은 쉐딩을 이용해서 광대를 좀 더 강조해줄게요. 볼살 실종시키기엔 이만한 쉐딩은 없는 것 같아요. 스크류로 눈썹을 정돈해주고 눈썹 모근에 껴있는 파운데이션을 제거해줄게요. 이제 에뛰드 하우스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산을 살짝 올린 눈썹을 그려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눈썹 컬러를 맞춰줄게요. 앞뒤 번갈아 가면서 쓸어주어 전체적으로 고루 묻히게 해줄게요. 다음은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오늘은 진한 레드립을 해줄 거기 때문에 그에 맞춰 레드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미샤 섀도우는 발색력이 엄청 좋기 때문에 양 조절을 잘해야 합니다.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줬더니 엄청난 발색력을 보여줘버렸어요. <laughs> 괜찮아요? 손가락으로 전체적으로 스머징 해주고 다음 섀도우로 강렬한 컬러를 죽여줄 거예요. 드디어 홀리카홀리카의 노란 섀도우를 눈덩이 가운데에 발라서 강렬한 레드 컬러를 살짝 죽여주고 레드 컬러와 블렌딩해주어 오묘한 오렌지빛이 감돌게 해줄게요. 오늘은 눈꼬리를 위로 뺄 거기 때문에 이니스프리 송이송이 밤송이 컬러로 아이라인의 위치를 잡아주고 쌍꺼풀 라인과 연결시켜 짙고 깊은 눈매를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눈 뒤 삼각존과 아래에도 살짝 쓸어주어 더욱 깊이감 있게 만들어줄게요. 다음은 저의 애정템인 에뛰드 아이라인을 이용해서 눈꼬리를 위로 빼줄게요. 그리고 머지 아이라인을 이용해서 점막과 눈 앞쪽을 빼서 앞트임 효과와 함께 뚜렷한 눈매를 만들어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브라운 섀도우를 이용해서 아이라인 선을 자연스럽게 섀도우들과 블렌딩해줄게요. 다음으로 제 친구 리경이가 유럽에서 사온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살짝 노란기가 감도는 밝은 베이지 컬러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중간과 눈 앞쪽에 발라주어 조금 더 선명한 눈매를 만들어줄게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먼저 뷰러로 속눈썹을 한껏 치켜 올려주고 미샤 포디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연장시켜줄게요. 항상 하듯이 밑 속눈썹의 끝자락에만 살살살 발라줘서 뒤트임 효과도 줄게요.
뷰러로 한 번 더 찝어줄게요. 좀 더 새침해 보이게 점도 찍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쓰다 남은 파운데이션으로 눈 밑 점막에 살짝 쓸어주어 뒤트임 효과를 좀 더 줄게요. 아까 사용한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코 모양을 잡아줄게요. 짧고 동그란 코끝을 위해 지금 보이시는 대로 모양을 잡고 문질러줄게요. 다음으로 하이라이트를 이용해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살짝씩 손가락으로 터치해줄게요. 홀리카홀리카 하이라이트는 손가락으로 톡톡 얹어줘야 피부 위에 잘 올라간답니다. 브러쉬로 하니까 피부가 갈라지더라고요. 자, 이제 대망의 립 타임입니다. 릴리바이레드의 느와르 레드 컬러. 살짝 톤 다운된 warm tone red인데요. 엄청 진해서 그라데이션 립으로 발라줘야지 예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풀 립으로 발라줄 거랍니다. 입술이 엄청 도톰해 보이네요. 한 번 더 위에 덧발라줄게요. 마지막으로 블러셔도 레드로 발라줄게요. 이 녀석도 발색력이 좋기 때문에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광대 위부터 눈썹 꼬리까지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이유는 없어요. 그냥 제가 그렇게 바르고 싶어서 바르는 거예요. <laughs> 진짜 라스트팡으로 입술 위에 하이라이트를 살짝 얹어주어 입술 볼륨감을 더 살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저의 세미 혼혈인 메이크업이 끝났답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릴리바이레드 여정이 끝이 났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컨셉 룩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